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게 좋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주택 인허가와 착공이 미치는, 시장에 미치는 영향 부분이 2, 3년 후에 집값이 올라간다가 아니라, 바로 이러한 상황이, 자, 그리고 주택 인허가 착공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 주택 인허가와 착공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본 원리 중에 하나이니까요. 자, 보게 되면, 자, 올 들어 주택 착공 36% 급감, 2, 3년 뒤에 또 공급난 오나라는 내용이 나오죠. 이게 최근 기사, 바로 지난주의 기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주택 인허가 착공 급감, 공급 부족에 따른 집값 상승 재연. 자, 이런 기사들을 볼 때마다 왠지 집을 사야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그 밑에 기사도 비슷합니다. 주택 착공 평년에 비해서 반토막이 났고요. 공급 부족에 집값을 자극할 우려가 굉장히 높아졌다. 아파트 착공 건수가 2년 만에 82%로 뚝 떨어졌다. 2000년도 밑에 보시게 되면 2009년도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주택건설 인허가 작년 대비 39% 급감. 그런데 이때 기사가 2009년 기사입니다. 작년비라고 하니까 2008년이죠. 2008년이면 금융위기가 오기 바로 직전이니까 나름대로 분양은 굉장히 많았을 때. 자, 그러면서 급감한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 다음에 2009년 6월이라고 하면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집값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살아나던 시점이 2009년 1, 2월부터 강남부터 살아나기 시작하고요. 이 기사가 나오던 이 시점에 이 기사가 불을 붙습니다. 오, 지금 살아나고 있는 이 서울, 이대 6월쯤이면 노도강들이 뛰고 있을 때였었거든요. 노도강들이 들썩들썩하고 있는 기사에 인허가가 급감한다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것들을 보면서 그래, 이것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집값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어 라는 내용들을 많이들 얘기들을 하시고 있을 때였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밑에 기사, 주택 건설 급감으로 2, 3년 후 부동산 가격이 불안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기사가 나오는데 이 기사를 맨 위 기사라게 보시게 되면은 데자뷰 같은 느낌이 드시죠. 예전에 나왔던 기사와 최근 나왔던 기사가 아주 거의 동일한 기사처럼 느껴집니다. 자, 주택건설 급감으로 2, 3년 후 부동산 가격이 불안해질 가능성이 높다. 자, 2, 3년 후라고 하니까 2009년 기준으로 2011년, 2년 늦게까지 잡아도 3년이 되겠죠. 자, 그런데 그때 시점이면 가장 최악이었던 시점이기도 합니다. 뭐냐? 시장의 움직임을 얘기하기 전에 정부 정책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시점에 나타났던 현상이 뭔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올 들어 주택 착공이 급감하면서 2, 3년 후에 공급난이 오나, 그럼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집값 상승을 생각하시는 거죠?
집값 상승을 생각하시는데 2009년 이후에 3년이 지난 2012년 정도쯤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생각을 해보게 되면 그때 부동산 시장의 가장 최고의 이슈는 전세가격 폭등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택 인허가와 착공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을 할 때 주택가격의 상승이 먼저가 아니라 전세가격의 상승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다. 전세가격이 너무너무 상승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집을 차라리 살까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어지게 되는 경우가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택착공이 급감했다라는 얘기는요, 1차적으로는 전세가격 상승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연계해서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이것들이 전세가격 상승으로 구체화됐었을 때는 다시 한번 집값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기본 원리를 이해하고 계셔야 될 것 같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게 좋냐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주택 인허가와 착공이 미치는 시장이 미치는 영향 부분이 2, 3년 후에 집값이 올라간다가 아니라 바로 이러한 상황이 전세가격 상승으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그 시점에 무슨 투자 방법이 좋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바로 직전에 갭투자와 관련된 부분, 전세 사기와 관련된 부분이 지금 여러분들로 하여금 굉장히 힘들게 만들고 고민하게 만드는 부분이 되겠죠. 즉 여러분들은 집을 산다 안 산다의 문제보다는 앞으로 닥칠 전세가격의 변동성에 대비를 하면서 어떤 투자를 해야 될까라는 고민들을 하셔야 될 것 같다. 왜냐하면 2009년도에도 당시 주택 인허가 물량들이 크게 줄어들었고요. 지금도 역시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PF 대출 문제 얘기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미분양들이 많아지니 분양을 안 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집이 부족하니까 집값이 상승했다가 아니라 그 다음에 나타났던 현상들은 시장이 위축된 상황에서 나타나는 구매 수요의 감소, 여기에 따른 전세 수요의 증가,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레프밍님께서 2009년하고 2011년 사이 W 반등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것들은 어떻게 보시는 문제가 아니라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은요. 그 당시 아마도 어떤 소폭의 이슈가 있었을 겁니다. 지금 뭐 저도 완벽하게 다 모든 것들을 기억하는 건 아니니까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그 당시에도 집값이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기대하면서 많은 분들이 시장을 노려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었어요.
그리고 그 이슈들이 있었을 때 일부 지역의 반등들이 반영이 되면서 올라갔던 부분이기 때문에 시장 전체적인 움직임은 W 반등이라고 말하기에는 아마도 일부 지역의 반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 강남 지역의 반등이었습니다. 그때도 여러분들 2011년이었죠. 10년, 11년도, 특히 이제 2010년 같은 경우도 강남 지역의 재건축의 반등장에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생각하시는 게 좋고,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 이렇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지만 인허가의 감소, 그 다음에 착공의 감소라고 하는 부분들은 집값의 상승으로 바로 연결되는 거라기보다는 전세 가격의 움직임으로 연결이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전세 시장에 굉장히 좋지 않은 이 분위기가 달라질 소지가 집값의 상승보다 제일 먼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기본 구조를, 이 기본 얼개, 이 부분을 먼저 이해하고 준비하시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제가 간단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주택 인허가와 착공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나 여러분들 집값의 상승을 먼저 계산하지 마시고 전세가격의 상승 가능성을 먼저 계산하고 전략을 세우고 준비를 해라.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